어느 스님이 그 기종화상님한테 와서 물었죠. 부처가 무엇입니까? 하니까 기종화상이 부처가 무엇인지 말은 해줄 수 있지만은 그대가 내 말을 믿을란가 모르겠네 하니까 그 스님이 아이고, 화상님께서 말씀하시는 걸 제가 어떻게 안 믿겠습니까? 말씀해 주세요. 그대가 부처일세. 그래서 그 스님이 그러면은 보림은 어떻게 해야 하지요? 이 보림이란 것은 깨달은 이후에 그 깨달음을 어떻게 유지 발전할 것이냐 이런 이야기죠. 그랬더니만 또 이 큰 스님이 말했죠. 눈에 가시가 하나 들어오면은 그 허공에 꽃이 핀다. 뭐 이런 식으로 탁 이야기하는 그 순간에 뭔가 알아듣고 탁 깨쳤다. 우리가 깨쳤다와 안다는 거, 깨쳤다와 안다는 거는 천지 차이죠. 부처님이 무엇입니까? <laughs> 운문선사가 부처란 똥막대기다. 그 운문선사가 뭐였나 하면은 어떤 분이 이야기인데, 그 스, 그 방장 스님의 그 거처가 저 절 뒤편에 아늑한 곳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볼일 볼 거 있으면은 그냥 혼자 산에 가서 이 똥을 누거나 그 똥을 그 짝대기로 툭툭 허치, 허친다 하나? 그러면은 거기 산에 있는 짐승들이 와서 먹는다 이런 이야기죠. 그, 그 막대기를, 똥 묻은 막대기를 똥막대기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. 그 운문선사는 그 한번 생각해 볼 때, 아, 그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만나면 조사를 죽이라. 그 운문, 운문종을 하나 만들었죠. 이 운문선사라는 분이. 그 후에, 어, 저 용담, 용담 후에 그 뭡니까? <laughs> 갑자기 그 스님 계보가 안 떠오르네. 혜능 스님에서부터 해갖고 그 혜능 스님의 제자 두 분 중에 이쪽에 한 갈래로 내려와서 어, 석두 스님 밑으로 해서 어쨌든 간에 운문종을 하나 만들었다닙니까? 이 운문종하고 그 임제종하고 덕산방이요 임제하리라 할 정도로 덕산은 어, 몽둥이로 <laughs> 근데 이 운문이 아주 깨가 많고 머리가 뛰어나서 그, 음, 그 덕산 방망이에 한 방도 안 맞았다 그러네요. <laughs> 그런지 안 그런지 모르죠. 어쨌거나 그런 상태인데, 예, 부처가 뭐냐 했을 때 그 조사선으로 이야기하면 부처라는 것은 요래조래 해서 어떻고 저떻고 해서 뭐 누진통 천안통 뭐 이런 것도 다 없고 뭐 아라한 뭐 이상이 되면은 그리고 그 부처만이 알고 있는 누진통, 그 숙명통까지가 아라한들이 어 뭐 체득할 수 있고 뭐 그렇다더구만. 그래서 부처만이 그 또 그 뭐 뭐 <laughs> 배움에 뭐 그 육신통이 있다 아닙니까? 거기에 뭐 부처만이 사실 누진통, 그 숙명통부터 해갖고 뭐 천이통, 뭐 천안통, 신족통 계산하면서 뭐 무슨 통 무슨 통 하는데, 아, 선불교에서는 다 부질없는 일이죠. 일단은 자기를 알고 내가 누구냐를 안다. 내가 누군가를 안다는 거는 견성했다는 거고 성불했다는 거고 자기의 본성을 알았다는 거고 진여를 뭐 진여일심이다. 뭐 어쨌든 다 같은 이야기. 그렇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부처가 뭐냐 했을 때 똥막대기다. 뭐 참깨가 세근이다. 뜰 앞에 잣나무다. 에이, 그냥 뭐 차는 한 잔 들게나 <laughs> 이렇게 표현했어요. 근데 그 놀라운 거는 그 공안이 그건 한 이천 개나 되는데 무문회계가 사십여덟 개의 공안을 뽑으면서 유사한 공안을 사십여덟 개 안에 들어있어요. 그 무슨 말이냐면은 그 똥막대기다, 뜰 앞에 잣나무다, 차나 한 잔 드세요. 어, 또 그 마삼근이다. 사십여덟 개 중에 유사한 것을 집어였어요. 아, 뭐 어려운 공안도 아니고 단순하게. 또 그것도 뭐 마찬가지고 계획이 불성이 있나 없나 뭐 이런 것들을 집어넣었을 때 그 무문회계의 그 노림수, <laughs> 노림수는 과연 무엇일까?
할 일 없이 집어넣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? 다 자기 나름대로의 어, 대중들이 깨달도록 해주는데 도움될 것이라 생각하고 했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아, 제가 생각해 볼 때는 이 무문회계가 이런 뭐 뜰 앞에 잣나무니 똥막대기니 마삼근이니 뭐 차나 한 잔 들려나 어, 또 자네가 뭐, 뭐 부처니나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한마디로 했을 때 무슨 의미를 가질까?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아는 것과 깨달은 것은 같지가 않다. 내가 그대에게 부처가 무엇인지 상세하게 설명해 준다 해도 그대가 부처되는 건 아니다. 그래서 이 부처가 무엇입니까? 라는 것은 이거는 질문의 대상이 될 수가 없다. 이거는 너 스스로 참선을 해서 너 스스로 깨우쳐야 될 일이지, 그 질문을 다른 사람 바깥에서 구하겠다는 것은 안에서 구해야 될 질문을 밖에서 구하겠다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싶어서 그랬지 않았을까, 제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잖아요. 그 지식, 지혜까지도 밖에서 들어올는지 몰라요. 어떻게 보면은 지혜는 지식을 밖에 있는 것을 자기 안에서 들고 들어와서 자기 안에서 지혜로 만든다. 그럼 뭐 안에 있는 걸로 했다고도 말할 수 있겠죠. 그럼 깨달음은 백 퍼센트 자기 안에서, 전번 시간에도 말했지만 밖에서 들고 들어온 도둑놈은 도움이 안 돼요. 자기 안에서 샘물처럼 콸콸콸 용솟음 쳐서 그것이 시냇물처럼 흘러가도록 만드는 데 의미가 있다. 그래서 이런 공안들은 그 어떻게, 어떻게 해서 똥막대기냐 거기에 또, 어, 집착해갖고 거기에 매이는 분들 있죠. 뭐 그래도 돼요. 그게 자기가 의심이 든다면 그걸로 화두를 삼아도 좋죠. 왜 그 운문선사가, 운문선사가 여사분 아니다 아닙니까? 운문종을 만들 정도로 여사분이 아닌 분이 똥막대기다 했을 때는 의미가 있을 텐데 왜 똥막대기라고 했을까? 왜, 왜 했을까? 왜 했을까? 어? 어째서 하다가 왜 했을까라고 생각하고 이놈은 어, 누구냐? 생각하고 이놈, 생각하고 있는 이놈이 누구냐? 그럼 결국에 가서는 이뭣고가 되겠죠. 이뭣고, 이뭣고. 그러다 보면은 의정이 탁 튀는 순간에, 탁 튀는 순간에 뭔가 깨달음이 온다, 이런 이야기죠. 그래서 이런 공간에서는 굳이 뭐 제가 생각할 때는 왜 이런 유사한 그 공안들을 사십여덟 속에 들어있느냐 했을 때, 그 유일한 제 나름대로 생각했을 때 제 나름대로 그 목적은 아는 거와 깨닫는 것은 다른 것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싶어요. 그, 안 그렇습니까? 여러분이 만약에 부처가 무엇입니까 했을 때, 어, 어느 선사가 자사, 자상한 어느 선사가 부처라는 것은 깨달음을 얻었고 아라한이 되는 것이다, 뭐 등등등으로 설명을 해갖고, 아, 부처라는 게 그런 거구나 하고 안들 안들 뭐 하겠습니까? 안다고 자기가 부처 되나? <laughs> 그래서 이거는 이 공안에서는 제가 볼 때 아는 거와 깨치는 것은 다르다는 것을 말해주고 싶어서 그렇게 표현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